오늘은 가족 동반 산행, 형님과 형수님, 저 이렇게 셋이, 원래는 더 오시는데 누님도 오시고 하는데 오늘은 누님이 일이 있으셔서 못 오시고 형님과 형수님과 함께 동행산행을 나와봤습니다. 오늘도 역시 굽더더기를 보러 왔고요. 구황자리까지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다 와가는데 올해 굽더더기도 많이 나질 않아서 좀 보여줄지 모르겠네요. 주말에 이렇게 산행을 할 때 형님, 형수님이 같이 오실 때 많이 보이면 더 좋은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고 또 여기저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길 옆에 나오는 자리가 있는데 한번 그쪽에 들춰보세요. 오! 하나 나왔다. 자, 저희 형수님께서 하나 찾으셨어요. 따보세요, 형수님. 쌩쌩한가? 어때요?
좋아요.
쌩쌩해요?
네.
와, 좋다. 옆으로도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다. 굽더더기, 흰 굴뚝버섯. 형님도 하나 찾으셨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쌩쌩해?
아직 안 따봤는데 쌩쌩할 것 같아.
한번 따봐요. 쌩쌩한. 오, 두 개. 두 개네.
쌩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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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좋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다 나는 자리니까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또 몇 개가 보이는데, 아이고, 얘네는 상태가 그렇게 좋진 못하네요. 자, 이렇게 두 개 땄어요. 두 개 땄고 얘는 어리니까 놔두고요. 님이 여기 하나 찾으셔가지고 지금 요거랑 요거, 얘는 맛이 같고 보기에도 얘는 짱짱하네. 아니, 이렇게 나와 있으면 더 낫을 건데, 야, 이렇게 안 보인다고? 형수님 찾으신 것 같아요?
요거 아닐까요? 요거?
와, 맞네. 엄청 크네.
와.
와, 엄청 크다. 한번 따보세요. 쌩쌩했으면 좋겠다. 오, 어때요?
깨끗해요.
엄청 쌩쌩하네. 와, 크다 커. 오늘 형수님이 제일 큰 거 따셨네. 자, 뒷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스펀지처럼 이렇게 구멍이 아주 미세하게 뚫려 있어요. 뚫려 있고, 윗면은 요렇습니다. 쌩쌩할 때 상태예요. 아주 쌩쌩한 상태이고, 아, 이게, 보이네. 이렇게 작게 스펀지처럼 구멍이 숭숭숭 뚫려 있죠. 아주 쌩쌩한 상태입니다. 자, 옆에 또 이쪽으로 형수님 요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요런데 찾았어요? 자, 여기 하나, 둘, 세 개. 작지만 얘네 다 컸습니다. 다 말라가요. 지금 다 커서 다 말라가고 있어요. 자, 요렇게 저는 세 개를 땄고요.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몇 개 안 올라왔네요. 있어?
하나 나왔다.
어디?
여기 하나 있네.
오,
근데 얘는 아니고, 얘, 얘, 얘.
오, 나왔네. 그 위에도 있지 않을까요? 그 위에, 그에 없냐? 오, 여기는 몇 개 나왔습니다. 형님이, 오, 형님이 몇 개 찾아, 그 옆에도 있다, 형, 바로.
여기. 여기 있네.
와, 거기, 여기 몇 개 나왔네, 여기는. 형님이 찾으신 거. 한번 따봐야 되겠다. 쌩쌩해. 엄청 쌩쌩해. 다. 엄청 쌩쌩하네.
여기도 있다.
와, 걔 크다.
여기.
와, 크다, 커. 자, 형님이 여러 개 찾으셨습니다.
다 나와 있네.
형수님 지금 이쪽으로 발길이 급해. 오, 찾은 거 아니에요, 그거? 여기 <laughs> 형수님이 <laughs> 찾은 거.
누구 놀려?
와, 여기 형이 찾은 거 봐봐.
와.
요거, 저거, 요거, 여기 큰 거 있어요. 여기는 몇 개가 나왔네.
얘는 저거 같아.
그거 따보세요. 하나 따졌다. 응.
얘 두 개짜리다.
두 개짜리야? 잠깐만요.
깨끗해요.
와, 좋다. 한번 볼게요.
얘 두 개.
형 한번 따봐봐, 이거.
쌩쌩할 것 같은데? 어우. 어우. 어우.
와, 따는 맛이 있어, 얘네도.
확실히 쌩쌩한 건 틀려. 딸 때도.
쌩쌩하지?
어우.
야, 단단하네.
짱짱해.
예, 형수님 다 따셨네, <laughs> 형이 찾은 거. 야, 여기 다 모아볼게요.
다 괜찮은데?
예.
따는 거 전문이야?
응.
야, 그래도, 야, 안 보인다, 안 보인다 했는데 여기서 여러 개를 땄습니다. 또 옆으로 돌아볼게요. 야, <laughs> 굽더더기 좋네요.
이게 드시는. 여기 몇 개 따.
저는 아직까지 제대로 된 굽더더기를 못 봤습니다. 이제 굽더더기가 끝나가는 건지, 너무 가물기도 했었고, 올해 굽더더기도 능이 송이와 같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서, 그래도 오늘 이곳은 일주일 만에 오는 곳이니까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생각한 것보다 굽더더기가 너무 안 나왔네요. 너무 안 나와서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좀 올해 계속 버섯이 전체적으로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굽더더기조차도 안 좋네요. 굽더더기조차도 너무 안 좋다 보니까 뭐 예전 얘기해봐야 소용없지만 예년에 비해서 너무 너무 안 나와서 조금 많이 아쉽네요. 웬만하면은 예약하신 분들을 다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뭐 만들어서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 야, 이제 한계점에 부딪히네요. 아쉽네요. 아쉬워. 여기 다 나오는 자리인데 안 보이고 있어요. 조금 옆으로 찾아볼게요. 좀 찾아보고 뭐 안 나온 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좀 더 찾아볼게요. 말 끝나기 무섭게 여기 하나를 찾아냈는데 원래 이렇게 하나가 보이면 주변으로 계속 보여야 되는데, 자, 한번 쌩쌩하긴 하네요. 쌩쌩하긴 하고 얘도 나쁘진 않네요. 나쁘진 않아요. 두 개 땄습니다. 두 개 땄는데 원래 이렇게 한두 개가 보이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개 땄고요. 자, 세 개. 야, 이렇게 안 보여. 세 개 따니까 또 안 보입니다. 원래 이렇게 세 개를 따면 주변에 더 보여야 되거든요. 많이 올라왔을 때는 다 나는 자리인데 안 올라온 거죠, 그만큼. 형수님이 여기 찾아 놓으셨네. 아, 요거는 작은데 얘네도 이제 따야 돼요. 아, 한번 들춰봐. 맞는 것 같은데?
맞는다. 아유!
맞네. 조그마네. 그래도 따야 돼, 지금은.
야, 지금은 다 죽어, 이제.
응, 아이. 또 있나 봐야 되겠다, 위로 가면서. 야. 자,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이고. 아, 쌩쌩하네. 저도 하나 땄고요.
얘 뭔가 얘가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자, 한번 들춰볼게요. 맞죠? 자, 요것도 굽더더기입니다. 자, 아이고 짱짱하네요. 여기 또 하나 찾았습니다. 야, 쌩쌩하고 좋네요. 아이고 이쁘다. 오, 오, 잠깐만요. 형수님 보셨다니까? 형수님 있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오, 크다. 와, 크다, 커. 형수님이 찾으신 거. 자, 야, 쌩쌩하고 좋네요. 매년 보는 느타리를 또 봅니다. 형 가봐. 엄청 크지?
야.
<laughs> 엄청 좋지?
와. 야, 이게 반대에도 있다. 야, 좋다.
야, 한번 볼까요? 너무 쌩쌩하다.
와.
벌레 하나 안 먹고.
얘 봐, 어우.
와. 야, 그래도 느타리. 야, 얘네만 해도 다 합치면 1kg 되겠다.
그러게.
쌩쌩하네. 자, 요거 한번 따볼게요.
어제 그 칼 가져.
자, 싱싱한 느타리 한번 따볼게요. 야, 얼마나 쌩쌩한가 한번 볼까요? 오, 야, 소리 봐.
소리.
야, 벌레 하나 안 먹고 이렇게 좋습니다. 자, 계속 따볼게요. 야, 이거를 너무 커가지고.
<laughs> 칼이 안 들어가겠다.
그러니까요. 야, 이거
기가 막히네.
1차적으로 얘네를 좀 떼어내고. 아이, 한 덩어리네 이거. 다 닦게. 한 번에 다 따보자. 와.
오.
야. 좋죠. 자, 깨끗하게. 예, 다 깨끗해. 벌레 하나 안 먹은 거야. 엄청 깨끗해 지금. 상태가 최상일 때야 지금. 얘 진짜 크다 얘. <laughs> 얘를 각도가 안 나오니까 자, 좀 벌려놓고 따지는 소리 봐.
꼬지직 꼬지직한다.
자,
아, 엄청 싱싱하네.
야, 됐다. 고르지 않게 잘 놔두고. 야, 얘네는
그 사이에 나가지고.
뜯으려 그랬는데,
걔네도 살아야 되는데. 오.
어.
깔끔하게 땄어.
아, 싱싱하다.
요거는.
야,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 엄청 좋죠. 완전 쌩쌩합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 또 요거랑 얘도 크고 좋고. 자, 온전하게 땄어요. 자, 좋습니다. 아, 쌩쌩하네요. 벌레 하나도 안 먹고 너무 깨끗하네요. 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형수님이 찾으셨답니다. 가볼게요. 오, 좋은데요? 야, 한번 따보세요. 생생하죠?
예.
눌러보세요, 한번.
쌩쌩.
아니, 대. 생생해요? 야, 오, 좋다.
요것도. 참. 요것도 딴딴.
얘네도 아닐까요? 얘네? 얘네? 얘네?
오, 맞네.
얘는요? 걔는 아니네.
아니야.
예.
아니야. 이거 맞네.
어우.
두 개야, 두 개.
예.
아이, 잘라줬어.
천천히 따세요. 예, 천천히.
뭐야?
예, 뿌리에 들어가서.
아, 그런가 보다.
예, 천천히 따세요, 천천히.
아이, 다 부실어졌다.
예, 그건 먹으면 되지. 예. 걔도 먹으면 되고.
뿌리 밑에 들어가가지고.
걔는 놔둘까요?
오, 근데 이게 큰가 봐요.
<laughs> 땄어.
이거 봐.
오.
굵잖아.
예. 아, 요건 집에서 먹는 걸로.
아이고.
거기 잘 덮어주세요.
아유.
예, 잘 덮어주세요. 예. 요렇게 형수님이 따셨습니다. 어우, 좋다.
응.
야, 얘는 좋네.
얘가 딴 것 중에서 커요.
오!
오.
오, 쌩쌩하다. 엄청 쌩쌩해. 좋네요. 야, 하나를 찾았으면 주변에도 얘는 아니고, 요 아래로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또 두 개가 있는데, 아유, 아주 쌩쌩합니다. 아주 쌩쌩하고 좋은데, 자, 오늘 얘들이 거의 마지막 굽더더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너무 안 나왔네요, 이쪽은. 자, 일단 요렇게 두 개 닦고 하산하면서 또 못 본 데 있으면 둘러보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하산했습니다. 오늘 형하고 형수님하고 가족 산행을 해봤는데요. 많은 양은 아닌데 그래도 느타리도 보고 굽더더기도 볼 수 있어서 좋았네요. 형수님도 몇 개 찾아내시고 형님도 보시고 다 보긴 했는데 그 양이 너무 적습니다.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산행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